삼월 첫날 일 미터에 육박하는 폭설이 쏟아졌습니다. 강원도 내 산간마을 시내 버스가 끊기고 주요 도로의 교통통제와 고립도 속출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이번 폭설로 강릉과 삼척, 인제, 홍천 등 네 개 시군의 시내, 농어촌버스 여섯 개 노선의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눈길 교통사고도 속출했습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 행치령 터널 인근에서 눈길 단독 사고 수습을 위해 차량 밖에 나와 있던 오십 대 운전자가 뒤따르던 싼타페 승용차에 치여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숨졌습니다. 도소방당국은 지난 일 일부터 이 일까지 일흔아홉 건의 크고 작은 눈길 교통사고로 다친 예순여섯 명의 환자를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폭설로 인해 차량에 고립됐다는 신고도 서른 건을 접수해 마흔다섯 명을 구조했습니다. 동해고속도로와 서울 양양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에서는 차량 최소 수백 대 이상이 눈길에 갇혀 수시간 동안 움직이지 못하다가 밤늦게서야 통행이 재개되면서 고립에서 벗어났습니다. 김포, 김해, 제주, 울산, 원주, 양양, 포항 등에서 항공기 팔십일 편이 결항하는 등 하늘길도 막혔습니다. 제설 작업에는 전국에서 인력 삼천백육십육 명과 장비 이천팔백구십삼 대, 제설제 일만 오천사백육 톤이 투입됐습니다. 이 가운데 강원 지역에서만 인력 천이백삼십삼 명, 장비 천구십일 대, 제설제 사천오백칠십이 톤이 동원됐습니다. 폭설에도 불구하고 강원 도내 유치원생과 초중고교생이 새학년 첫 등교길에 나섰습니다. 이 중 팔백삼십오 곳은 전면 등교를 할 예정이었지만 지난 일 일 내린 폭설로 도내 학교 칠십사 곳이 휴업을 하게 돼 칠백육십일 곳만 전면 등교를 했습니다. 일 년 만에 학사 일정은 정상화됐지만 학교 내 코로나십구 방역이 최우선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